네, 성대 접지할 때 유의사항을 말하겠습니다. 성대 접지할 때 유의사항이 뭘까요? 제일 중요한 거는 성대가 이렇게 붙여서 저번에 말했던 이 발성, 위랑 앞에만 이 이렇게 소리 내는 게 이 이렇게 소리 내라고 했죠. 그런데 그 학생들한테 가시다 보니까 자기의 기본 목소리가 무엇인지에 따라서 도움이 될 때가 있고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선생님이 너는 성대접지 연습을 해 라고 한 학생만 연습을 하도록 하고, 성대접지가 지금은 필요하지 않은, 필요하지만 지금은 필요하지 않은 학생이 있어요. 자, 성대접지가 필요한 사람은 자, 기본 목소리가 이 이렇게 공기 반 소리 반이었는데 공기가 너무 많은 상태 성대접지를 하시고, 원래 목소리가 이, 에, 에 이렇게 찢어지는 학생, 공기 소리 했을 때 소리가 많은 학생은 하, 성대를 하 너무 많이 붙인 거를 여는 연습을 하세요.